대전 서구 탄방동에 있는 메디컬 기업에서 IRC 3326 캐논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컬러 복사기를 렌탈하실 경우 제품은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물론 렌탈 업체도 잘 골라야 합니다. 이번에 오픈하는 대전 소재 기업입니다. 우리는 IRC 3326 인기 레이저 복합기를 경쟁력 있는 조건으로 계약했습니다. 신규 오픈하는 기업을 응원하는 마음입니다. 우리는 대전 서구 월평동에 있습니다. 탄방동은 매우 가까운 위치입니다. 우리의 많은 인력은 큰 자랑입니다. 직원들 인품도 좋고 수준이 높습니다. 만나보시면 수긍하실 겁니다. 성실하고 유능한 직원들이 앞으로 친절하고 세심하게 관리해드릴 겁니다. 우리 서비스 센터장은 사무기기 렌탈 경력이 많습니다. 컬러 레이저 복합기 캐논 IRC 3326 모델은 업종을 가리지 않고 인기가 많습니다. 현재 많은 거래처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A3와 A4 출력과 스캔, 인쇄, 복사가 가능합니다. 해상도가 뛰어나고 처리 속도가 빠릅니다. 가성비가 좋은 상품이라서 가격 경쟁력을 앞세워 대전의 많은 거래처에서 이 상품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사무실의 꽃은 사무용 복합기입니다. 제품과 업체를 잘 선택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캐논코리아 대표이사님과 전국에서 가장 친절한 캐논 파트너로 선정되어 기념사진을 찍었습니다. 친절과 웃음이 우리 회사의 키워드입니다.